일로 와. 그래. 오, 고맙다, 지훈아. 지훈아, 너 계좌번호 밝혀.
네?
계좌번호 밝히라고.
제 거야?
너, 저기, 쪽지로 해서 보내줘. 너 이렇게 사주고 싶은 사람들이 많은 것 같거든? 지훈이 챙겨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으니까, 네 계좌를 너, 뭐 페이스북이든 뭐를 통해서 올려놔. 그러면 거기로 다 입금해 주실 거야. 알았지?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네.
그분, 예, 여러분들, 우리 지훈군 걱정해 주신 분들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예, 챙겨달라고 했던 사람 다들 입금 부탁드립니다. 지훈이에게. 예, <laughs> 금카금카님 감사드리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좋아. 이게. 그럼, 그렇습니다.
아, 이거 예전에,
이거 제가 사준 티죠. 예.
네. 예전에 제 헤어 잘라달라고 입금해 주신 분 있어요. 별풍선으로.
누가?
별풍선으로 저 헤어값 쏘신 분이 계세요.
너 방송했었어?
아니, 국방 때 형님 국방.
앞치마 드릴까요?
앞치마요? 네네. 어?
3만 원, 3만 원, 300개 쏘셨어요. 예전에.
그래서 잠깐만, 형이 잠깐만 이성을 찾고 좀. 그래서 그거 물어보는 저기 의도가 뭐야?
아니, 얘기가 나와서.
얘기가 나와서? 그래? 너 어제 성우 형이랑 방송하고 5만원 받았지?
예.
아니, 그냥 받았다고 해서 얘기가 나왔어.
거마비.
거마비로? 그래. 아, 저기, 형이 저기 이제 홀몸이 아닌 거 알지? 우선 밥을 맛있게 먹자, 지훈아. 배불리님 50개 감사합니다. 예, 배불리님 50개. 감사합니다. 아, 이것 때문에 앞치마 안 할란다나. 아, 제가 임신한 건 아니고요. 예, 저는 최군 맥주 제 거냐고요? 아니요. 최군 맥주는 제 거 아니죠. 예. 예, 앞치마 안 해요. 예. 지훈이도 모델 소개시켜 달라고 너만 사귀지 말고 그러고.
네, 우리 꽃망울 가게입니다. 예. 꽃망울 가게입니다. 꽃망울. 예. 꽃망울 가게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소개는 시켜줄 수 있지. 예를 들면 형님 저 맛있는 맛집 있나요? 그러면 홍대에 가면 여기도 맛있고 강남에 가면 여기도 맛있고 여기도 맛있다 소개해줄 수 있는데 들어가서 사처먹고 계산하는 건 지가 해야지. 예, 그러니까 뭐 그런 거죠. 여러분들 어떻게 그러면 가서 맛집 소개시켜달라고 그랬다고 내가 데리고 가가지고 거기서 계산하고 숟가락 떠가지고 주댕이에 쳐 먹여 줄게 뭐 그렇게 해달라는 건가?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 그렇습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갈비씨 방문 후 인증사진을 간단히 올려주시고 직원에게 보여주시면 2,000원을 할인해준다네? 지훈아, 너 페북 하냐?
<laughs> 아니요.
페북 안 해? 카카오 스토리는 하잖아. 지금 올린 거 보여주면 2,000원 깎아준대잖아. 사진 놔야지. 아니, 아니지. 거기 왜 가? 우리가 여기 있는 걸 찍으면 되지. 어? 해화나무님 갈비값 감사드립니다.
예, 추천해
<laughs> 해화나무님 감사드리고요. 해화나무님도 멋진 만남, 멋진 행복, 멋진 삶, 멋진 life, 브라보요 라이프, 해화나무 선 엔트리 감사드립니다. 갈비씨 나오게. 하나, 둘, 셋. 카카오 스토리 올려. 허준 대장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예, 허준 대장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아, 잠깐만. 이게 뭐지? 신한은행으로 허재윤님께서 10,000원을 입금해줬어. 허재윤님 누구세요? 아니, 근데 내 계좌를 어떻게 알아, 허재윤님은? 허재윤님이 누구냐? 이름이 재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누구세요? 허재윤 씨가 누구지? 아, 주작 아닙니다. 허재윤? 누구지? 10,000원을 입금을. 허재윤? 카카오 스토리에 올려. 올렸다가 2,000원 할인받고 나가서 지우면 되잖아. 그냥 간단하게 올려.
아, 예.
가게 이름이 뭐죠?
어? 한글 못 읽어? 저기 써져 있잖아. 냉면 게시. 갈비씨, 갈비씨. 아, 갈비씨. 아, 진짜 배고프다, 지훈아. 맥주 한잔 할래? 진짜? 이 새끼, 너 혹시 너도 그래? 너도 막 힘들고 그러냐? 어? 형이랑 한잔 할까, 오늘? 어? 형이 여자친구 생겨서 너 상대적으로 힘들어?
조금.
그래? 형의 행복이 너에게 불행이었어?
아니야, 그건 아니죠.
내가 너에게 불행을 주는 사람이야.
아, 부러운 거예요.
부러워? 아, 외로워서 그래? 형을 미워하고 그러진 않지?
아니, 아니.
아, 그래? 야, 근데 낮이니까 술은 촬영해야 되니까 한 잔만 할래? 한 잔만. 한 잔만, 한 잔만. 누나 여기 드라이 피니시 있어요? 카스 있어요? 카스 있어요. 카카오 스토리 한 병만 주세요. 한 잔만 하고 저녁에 뭐 저녁 형이랑 뭐 방송 끄고 좀 좋은 데 가, 아. 좆됐다.
좋은 산, 좋은 산.
<laughs>
좋은 산.
<laughs> 아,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저기서 네가 알아서 좀 제거해줘. 도봉산이요? 도봉산. 예. 도봉산 저기. 도봉산.
형님, 컵은 이걸로 먹을까요?
어? 저기, 야, 물컵으로 먹어. 물컵으로. 도봉산. 도봉산. 허윤미님 18개 감사드립니다. 저기, 예, 저기, 도봉산 약수터 있어요. 여기 가면. 예. 어딜 가나 감시자가 있구만. 따랐어?
아직 물 좀 먹.
물 먹어, 먹어. 형도 한 잔 주라. 형도 속상하다. 야, 이 CCTV가, 이런 CCTV가 있네. 그러고 보니까. 거기서 해서 줘. 야, 씨. 장난친 거예요, 여러분들. 알죠? 야. 형이 따라줄게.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아, 일로 와. 어이구, 100개가 터졌나? 100개 안 터졌는데? 누가 100개 무시라고 하네? 100개가 누가, 100개가 오늘.
아이, 맛있겠다. 네, 이거 그겁니다. 저기 뭐야. 저기, 이거 뭐냐, 이게 뭐냐. 안동갈비찜입니다. 안동갈비찜 살짝 보여드릴게요. 100개가 터졌다고요? 100개 감사합니다. 네, 안동갈비찜. 아, 예, 우리 꽃망울이 하는 데입니다. 100개니까 무신데 누가 쌌냐고요? 그걸 알려주세요. 등딩님. 예, 그래야지 감사 인사를 드리죠. 예, 헤어나무님 아까 너무 감사드립니다. 됐어요? 어이구, 리얼 피아노님께서 이씨 끝나고 거마비까지 끝나고 또 커피값에 녹차라떼 값에 이동비 리얼 피아노님 알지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재훈아, 외로워하지 마. 너도 언젠간, 응? 다 이렇게 있어. 어? 늦게 출발하면 어때? 도착만 하면 되지. 걱정하지 마. 응? 왜 그래? 응. 하, 맛있게 많이 먹어라.
네.
리얼 피아노님 감사합니다. 오, 갈비가 아주 크네요. 야, 오, 오, 갈비살이요, 그냥? 그리고, 못 봐. 맛있다. 맛있습니다. 아, 밥 먹을래?
네.
사장님, 여기 밥 두 공기만요. 금가금가님 13개 감사합니다. 맛있다. 맛있네요. 역시 갈비찜입니다. 홍대 수노래방, 상상마당 수노래방 앞에 있는 갈비찜인데 맛있어요. 이거 짜짜짜 어쩔 수 없는 거야.
경진이 형도 공개연애 하는데, 경진이 형 여자친구 양예림이라고 제 개그맨 후배인데 검색해보면 아셔요. 예. 자꾸 저한테 안철수스럽다고. 너무 맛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갈비씨를, 예. 아. 예, 홍대 살아요. 예. 식사하고요. 뭐, 홍대 돌아다니는 거지, 뭐. 인터뷰하고, 홍대 맛집 추천 좀 해줘요. 어디 가나 이틀 굶고 가봐요. 다 맛집이야. 이틀만 굶고 가세요. 어디를 가도 다 맛집이에요. 이틀 굶고 김간에 가봐. 김간에가 7성급 호텔일걸? 기가 막혀. 뭐든지 마음 먹은 대로야. 원효대사님의 가르침이지. 해골바가지 썩은 물을 그 맛있는 샘물인 줄 알고 먹었던 건, 주먹밥이요. 야, 이렇게 갈비씨 오시면 주먹밥을 주십니다. 야,
형님 사이다 드릴까요? 콜라 드릴까요? 사이다 드릴까요?
사이다 시켰니 너?
아니요, 드렸어요.
서비스로? 아, 감사합니다 누나.
아, 감사합니다.
네, 홍대에 있는 갈비씨입니다 여러분들. 사이다와 콜라를, 어?
사이다 드릴까요?
아, 두 개를 줬는데 두 개 다 따로. 너 먹어. 아, 친누나세요. 이뻐요. 아유, 맛있다. 네, 꽃망울 친누나. 맛있다. 네, 전 탄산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와, 추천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하기 한 번씩 부탁드려요. 맛있다. 편하게 먹어, 편하게. 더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시키고.
아, 이 주먹밥이 또 별미네요. 맛있네요. 예. 탄산 안 좋아하는데 맥주는 왜 먹냐고요? 맥주가 탄산이냐? 탄산인가? 그냥 해물 안 좋아하는데 새우는 먹는 거야. 그런 느낌인 거야. 썩을 놈아. 자식 이렇게 딴질 걸어. 딴질보 어준형한테 일른다. 어? 해물을 안 좋아하는데 그냥 새우는 먹는 거 뭐 그런 느낌 아니겠어? 응? 그런 놈. 그만해. 가지고 있어. 그렇지. 김치 안 좋아하는데 김치볶음밥 먹는 거. 뭐 이런 거죠. 지훈이 류지에 소개시켜 주라고. 음료수 왜가? 네가 좀 해줘라 좀. 아 진짜 나 전화도 모르는. 홍인규. 네 형님 최군입니다. 예, 그 코페 관계자분이랑 통화했고 내일 저희 카메라맨 직원이 먼저 내려가는데요. 개막식 현장에 제가 내일 그 영진이 형, 지선이 누나 하는 생방 라디오 있잖아요. 제가 그걸 끝나고 내려가서 혹시 그 신인 개그맨이나 그때 아시잖아요 형님, 저희 방송 나와보셔서 간단하게 이렇게 VJ 역할 해주실 좀 이렇게 후배님들을 추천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예, 워낙 뭐 개그맨들이 말 잘하긴 하지만 누가 하나가 이렇게 또 말 건네주고, 특히 30기인가요? 29기인가요? 신인, 예, 신인 개그맨 그런가? 그래서 막 세진이도 제 친구고 승혜도 친구인데 혹시 뭐 형님이 허락해 주시면, 예, 예, 승혜가 MC 하면 잘해요. 예, 그러면 형님이 좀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저희 직원 내일 먼저 내려가고요. 네, 생방 중계 잘하겠습니다. 이번에 감사합니다, 형님 또. 네, 형님. <laughs> 부산에서 뵐게요, 형님. 예. 아, 이번에 김준호 선배랑 통화하고 했는데, 이번에는 그 공연이 저작권이 많이 들어가서 공연 중계까지는 힘들고, 개막식 중계, 그 다음에 현장에서 개그맨 분들, 이번에 일일 리포터는 김승혜 양이 해주기로 했습니다. 제 친구고요. 지금 개그 콘서트 출연하고 있고, 최근에 웃찾사에서 저랑 동기였는데, 개그맨, 그러니까 그 방송국 동기는 아니고 고등학교의 친구예요. 근데 그 친구 같이 서울 올라와서 그 친구는 지금 KBS 가서 잘 되고, 저는 인터넷 방송하면서 어쨌든 뭐 됐죠. 어쨌든 이번 1일 VJ는 김승혜입니다. 이거 보시면 됩니다. 예. 이거 안 되냐 이거. 승혜. 응.
잘 됐다, 그래도. 잘 됐다. 1VG 승혜니까. 승혜 내 친구야. 누군지 알지? 개그우먼. 찾아보고 가서
아, 여자분이에요?
그 상식상 이름이 저기 승혜면 저기 여자겠지? 응. 응. 이뻐. 전지현이야. 개그계의 전지현이야. 승혜, 예, 승혜 저랑 동갑이고 예뻐요. 고등학교 때 절 찾아왔던 기억이 있죠. 개그맨 하고 싶다고. 나도 고등학생인데 나한테 개그맨 시켜달라고. 왜냐면 제가 지금 학교 다닐 때 좀 유명했어가지고 공연하고 이런 걸로. 추천하기 한 번씩 감사드립니다. 325? 뭘 325? 뭘 여러분들이 백날 뻥이라고 해봤자 뭐 승혜한테 물어봐. 야, 진호야, 너 내려갔을 때 내일 금요일날 내려갔을 때 승혜한테 최군형 순천 학교 다닐 때 어땠냐고 한번 물어봐봐.
네. 이분 맞
어? 어?
이분이에요?
승혜 이쁘지?
네, 알겠습니다.
네가 물어봐봐. 진짜로. 마이크 지지직이 심해요? 지금은 괜찮아요? 흥얼거리냐 노래를?
예?
지금 콧소리가 나와? 콧노래가 나와? 지직거림 없어요? 네, 지금 콧노래 부르는 거 보니까 내가 봤을 때 안 심각해. 지금 내가 봤을 때는 거마비 좀 받아내려고 하는 지금 약간 이제 코스프레야. 지금 하나도 안 힘들어 지금. 일부러 지금 좀 동정 여론 들끓게 해가지고 어? 아니야? 알았어. 콧노래를 방금 부르더라고. 이 친구 아주 그냥 어? 편하게 먹어, 편하게. 왜 이렇게, 응? 맛있다. 아, 맛있습니다. 주먹밥 좀 먹어야 맛있어.
네.
좀 한 잔, 한 잔. 아. 더 맛있어진 것 같아요, 누나. 고기가. 주먹밥 원래 했던 거 아니죠?
원래
아, 그래요? 그때 내가 못 봤구나, 맛을. 시훈이는 이제 안 나와요?
가끔 나와요.
가끔 나와요? 가게 잘 되니까 이제 신경 쓰는, 안 끄는구나.
그건 아니고 걔가 그냥 오는 거하고
아프리카에 요즘 다시?
한지 꽤 됐는데?
그러니까 원래 방송하는 사람은 다른 방송하고 못 봐. 겹쳐서 해.
많이
그러니까 누나가 이뻐. 엄청 미인이야. 여기 갈비씨로 오시라고. 엄청 미인이셔. 아우, 채팅창. 어우. 어우. 많이 먹어, 지훈아.
네.
밥을 조금 천천히 먹고 고기를 많이 먹어. 고기 배를 채워야지. 그치. 아이고, 튀었네.
죄송합니다.
뭐? 네가 왜 죄송해?
죄송합니다.
아니야, 내가 지금. <laughs>